왔다 갔다 하려니까. 자, 와, 나 스페인에서 여기까지 오셨어. <laughs> 진짜 저런 분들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진짜. 야, 스페인에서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거는 박수를 받을 만해요, 진짜. 자, 다음 가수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laughs> 혹시 어머님들 전국 노래자랑 본다, 전국 노래자랑 보시죠? 그러면 아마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전국 노래자랑 군산시 편인가요? 군산시 편에서 노란색 원피스를 입고 아주 그냥 뒤집어 놨던 사람이 있어요, 그냥. 에? 아시죠? 노란색 원피스를 입고 지금 <laughs> 이야, 그 믿기 힘드시겠지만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사람. 진짜. 혹시 그때 직업이 현모양처래요.
현모양처입니다.
직업이 현모양처인데 현모양처가 지금 저러고 있어요. 지금 말이 됩니까? <laughs> 자, 이분은 긴 말이 필요 없어요. 군산의 노란 원피스 어떻게 노는지 한번 보십시오.
네.
갑시다.
큐.
감독님 음악 좀 올려주세요. 가자! <laughs> 뭐야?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미치겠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가지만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
잘한다. 잘해. <laughs>
너를 의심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하나, 둘, 셋, 넷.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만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박수!
지금부터 시작이야.
자, 오빠 나오세요. 자, 내가 세종에서 현모양처다 나오세요.
오빠 됐어. 가자!
배틀 다시 한번 마음 돌려 내게로 돌아와.
좀 더 빠르게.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다같이 나의 모습을 보지 않았어.
2, 3, 4.
너를 심못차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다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하나, 둘, 셋, 넷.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너를 의심하자.
박수 주세요. 너를 심못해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박수!
원매 원매 원매. 결혼하셨죠?
네, 애가 셋입니다.
애가 셋이, 여기 딸 하나, 여기 딸 하나.
딸 셋이에요. 네, 지금 잠에서 깨서 왔어요.
그 남편분 되시죠?
네, 남편이에요.
아니, 모시고 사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진짜.
오늘 세종시에 놀러 왔어요.
여간 고생이 많으시오 진짜. 아니 근데 아따 신발을 갖다 집어 던지고 제가
Say ho! Ho! Ho, ho, ho! Say 울랄라, 울랄라! Say 뚜빠뚜비루비! 예.
다른 건 드릴 건 없고 그 꽃을 좀 꼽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 잘 어울리죠? 이게 맞아 이게. 그 물 드릴 테니까 네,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그냥.
네네네. 자, 여기서 제가 세종시에 배틀 들어왔거든요.
네.
내가 세종시에서 현모양처고, 그리고 내가 군산 구희아보다 더 춤에 자신 있다. 스페인 엄마!
스페인, 스페인, <laughs> 스페인 come on, 스페인 come on.
Señorita! Señorita! Come on!
누나 come on, 일로 와봐.
누나 come on. 예.
야, 이거는 진짜 나라의 대결이다. 나라의 대결.
네.
한국과 스페인의 이거는 그냥 와.
네. 세계의 대결입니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예, 예, 예.
자, 이거 <laughs>
자, 지금 가시는 분들 후회하실 거예요.
재밌다.
다시 오세요.
오늘 재밌다.
다시 오세요. 나 오늘 놀고 갈 거야.
박수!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예, 예.
일단은 먼저 신으려면 신고, 알아서 하면. 자, 준비되셨습니까? 그냥 마음대로 빗속의 여인? 감독님 빗속의 여인으로 바꿔달래. 김건모 빗속의 여인 1kg 갈 거죠? 1kg. 김건모 버전 1kg. 가자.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가자. 준비하고. 1, 2, 3, 4. <laughs> 그만 던져, 그만. 그만 던져. 그만 던져. 그만 던지라. <laughs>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밝혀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하 다시 빗속의 여인 여인을
잘 논다.
잊지 못하네.
가자. 댄스 타임. 1, 2, 3, 4. 올려줄게. 템포 올려줄게. 더 흔들어봐. 미친듯이 그냥 흔들어. 가자. 1, 2, 3, 4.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밝혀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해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해 빗속의 여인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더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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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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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멋있어요? 팬 됐어요?
Señorita, señorita, amazing. 얼마나 힘들어. 여기 시집와 고생했어. สวัสดีค่ะ.
아니 근데 더 웃긴 게 뭔 줄 알아? 남편분이 아무렇지도 않게 신발을 집어 던져. 이제 얼마나 그냥 많이 해봤으면은. 한 짝은 어디가? 아, 한 짝 여기 뒤에 있구나. 오메, 진짜. 물 좀 마시죠. 물 좀 먹고. 그래, 물 좀 먹고. 아까 고생이 많아서 하느라. 진짜 우리 그 남편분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그 남편분이 그 모시고 사느라 고생이 여간 많소 진짜.
어머니 아버지 딸 셋을 키우면 이렇게 됩니다.
그 직업이 뭐라고요?
현모양처.
직업이 현모양처예요. 다시 말하지만 직업이 현모양처입니다.
우리 시어머니한테는 비밀.
네. 아, 시어머니한테 비밀.
비밀. 네.
아, 나 큰일 났어 진짜. 자, 그러면은 여기가 준비한 곡이 마지막 곡이 될 수도 있고, 박수를 치고 우리 나와서 춤을 추면은 한 곡을 더 할 수도 있어요.
예.
이거는 이제 관객분들한테 달려 있어. 세 번째 곡이 하고 싶은 거 뭐 할까요?
남행열차.
아, 아니, 환희를 남행열차를 마지막에 하죠. 남행열차 하고 싶어? 남행열차. 자, 그러면은 같이 놉시다. 남행열차. 자, 난 잠깐 놀았는데 왜 이렇게 땀이 나지? <laughs> 애기. 아, 근데 딸 셋이면은 그 몇 살, 몇 살, 몇 살이요?
네. 8살, 6살, 4살. 제가 배를 3번을 쬐어요.
아, 2년 차이. 이야, 고생이 많으세요. 딸 셋? 이거 딸 셋 나오요, 딸 셋.
제왕절개 3번 했어, 엄마.
나 진짜 고생이 많아서.
그러니까.
자, 남행열차 감독님 그 디스코로, 아니 그 디스코 버전으로 주세요. 디스코 버전으로. 템포 올려서 템포 가자.
자, 다 같이 즐겨주세요. 가사 아시는 분들 박수하면서 따라 불러주세요.
아, 준비하시고. 아, 1, 2, 3, 4.
이른 호남선 남행열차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으쌰라샤 으쌰라샤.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다같이! 우후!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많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박수주세요! 다같이 젠타임! 세종시 소리질러!
가자!
비 내리는 호남선 마지막 열차 기적소리 슬피 부는데 아싸람이야!
아싸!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직캠 직캠.
아빠! 같이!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우리 당신을 사랑했어요. 우리 엄마 막걸리 냄새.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
아니, 야, 진짜. 어? 모임? 농가주 모임. 나는 그 색깔을 맞춰 입고 나오길래 이게 백댄서인 줄 알았어.
우리 어머니가 얼큰하시네요.
네.
술 냄새가 많이 났어요.
네. 술 냄새가 많이 났어요.
한 잔 주세요, 저도.
이따가 먹고 가고. 근데,
예예, 술 한 잔 주세요. 예, 술 좋아합니다.
술 좋아해.
예예.
근데 그렇게 생겼어.
하나 더 놔도 된다.
형님 인자 만족하요? 아까 형님이 말했던 게 막 뒤집어 놓고 흔들고. 예, 그러지, 오케이. 아니, 제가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지만, 참, 진짜, 사느라 고생이 많소.
만수. 저 만수.
진짜. 우리, 이렇게, 먹고 살려면 고생이 많은데, 내가 여기는 이따가 어차피 돈으로 줄 거니까, 난 그 애기들 좀 줄게.
하나 더. 제한도.
안녕.
자, 세배하세요.
아, 내가 세배. 아, 여기가 세배하라고? <laughs> 나보고 세배하는 줄 알고. 혹시 몇 살? 4살? 4살? 4살이나 먹었어? 잠시만요. 7734, 77, 나 발음도 안 되네. 이제 나도 당황해갖고. 자, 7734 차량 우리 소유주분께서는 잠시 차량 이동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짝 어디 갔어? 한짝 저쪽에 날아갔어. 아, 딱.
산으로 갔어. 집에 맨발로 가야게 생겼네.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남편분한테 잘하셔야 돼요.
예.
왜냐하면은 이제 매니저 나중에 혹시 생기게 되면은 매니저가 신발 주러 다니면서 나는 내가 보기엔 이틀 하다 그만둘 것 같아. 진짜로. 7734 차량, 우리 차량 이동 좀 부탁드리고요. 우리 애기들 그 이게 선물이야. 그 아빠한테 줄 테니까 그 한 번씩 그거 딱 재밌는 거 하고 싶은 거 하고 선물도 받아가요. 알겠지? 에이, 그래 그래. 어른이 말하면 거기만 까딱거리는 건 아니고. <laughs> 자, 몇 살? 몇 살? 6살? 이쁘게 생겼네. 그 몇 살? 8살. 나중에 커가지고 엄마처럼 되면 안 된다잉. 알겠지? <laughs> 너 진짜 엄마처럼 되면 큰일 난다. 너 진짜 넌 아빠가 감당이 안 돼요. 엄마처럼 되면은 지금 엄마 하나로 그 형님 이거 이따가 애기들 체험 좀 시켜주시고. 야, 엄마처럼 되면 안 되고 마지막 곡이니까 올라가시오 이제.
하나 더 원해요?
하나 더?
원해요? 박수!
그냥
박수! 함성!
그러면은 마지막 곡이니까 전국 노래자랑에서 무슨 노래 불렀는지 궁금하죠? 정수라의 환희라는 곡이에요. 환희. 아시겠죠? 일단 올라가. 우리 현모양처 씨.
네.
네. 아, 이름도 설명을 안 했는데 나도 당황했고 이름이 구희아입니다. 구희아. 유튜브에 보면은 요번에 그 유재석이랑 같이 진행하는 유퀴즈라는 프로그램도 나왔고요.
유퀴즈 나왔어요.
유퀴즈 거기도 나왔어요.
네. 봤어요? 예, 봤어요.
봤어요.
감사합니다. 예.
아, 근데 진짜
제가 아침마당도 나왔고 많이 시청해주세요.
아침마당 나왔어요. 진짜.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나왔어요.
예, 진짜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우리 누님이 보시기에 이쁠 수 있지만 시어머니 입장에서 봐봐.
감사해요. 그러지.
좋아?
애를 셋을 낳고 그러면 이거는 좀 이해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아, 오케이. 그러면 인정이지. 자, 그러면은 전국 노래자랑 마지막 곡. 전국 노래자랑 불렀던 곡입니다. 환희 갑시다!
박수 주세요! 박수 함성! 세종시 화이팅!
파이팅! 아, 그만 던져, 그만, 진짜. 그만 던져, 진짜. 잘한다, 잘한다. 나도 이거 해보고 싶었어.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오메, 오메. 감독님, 잠깐만, 잠깐만. 끊어봐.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끊어봐. 아, 기다려, 기다려. 하지 마, 하지 마봐, 하지 마봐. 이거 주여. <laughs> 잠깐만.
아이고, 왜 전국 노래자랑인가요, 여기가?
괜찮아, 안 깨졌어. 자, 일단 받고, 자, 저 상 하나 받고 기다려봐.
세종시 특산품이에요?
우리가 먹고 살자고 하는 짓거리인데.
예.
근데 이거 어떻게 까지? 깔 것도 없는데. 젓가락 깔 수 있어. 나무 젓가락으로? 안 돼?
빨리 좀 까주세요.
이빨로 어떻게 까 이거를? 혹시 깔 만한 거 있는가 혹시? 형님 라이터 줘보셔, 라이터.
무대에서 술을 먹이네.
아, 원래 이렇게 먹는 거예요.
무대에서 술을 먹여.
그래, 가만히 앉아. 아, 형님 요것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종시 좋네. 술도 주고.
아따, 막 그냥 한 번에 까부요. 오메 오메 볶음 나와요. 볶음 볶음 나와. <laughs> 알았어, 알았어. 형님 소주 줄까 맥주 줄까? 아, 소주. 알았어. 아니 뭐 안주도 없이 뭐도요.
아, 기가 막히네.
아, 줬어?
이 집 카스 잘하네.
아, 형님 맛있게 드시고, 이제 얼른 드시고 저 밑에 들어가 놀고. 아, 네. 안주도 하나 먹을래요? 안주도 먹을래요? 나는 안주요? 나도 한 잔만 주셔. 뭐예요 이거는? 이건 식혜. 아따 좋다. 먹고 내야 돼.
노래를 하다 끊고 지금 술을 주시네요.
요게 그렇게 맛있어?
예, 카스 맛있습니다. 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제가 미스트롯3 제가 예선 보고 왔어요.
이야.
혹시 되면 사전 응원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여기저기서 지금 행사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최초의 행사입니다.
네. 아, 여기가, 맞아요.
오늘 세종시 김종서 장군 문화제 제 최초, 인생 최초 행사예요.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세종시.
다른 행사를 다 캔슬내고 오늘 그때 무대를 나가고 나서 첫 행사가 김종서 장군 문화제 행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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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삼성전자 여기저기서 제가 다 캔슬하고 여기 왔어요.
네. 혹시 어디 정신병원 이런 데서는 안 들어왔, 아, 그런 데 안 들어왔어요.
네. 아니, 안 들어왔어요.
<laughs> 자, 감독님 다시 환희 한번 갑시다. 템포 올려주세요.
템포 올려주세요.
템포 팍 올려주세요. 팍.
다 같이! 다 같이!
준비되시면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점프!
더 올려주세요. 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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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좋다! 잘한다.
자, 뒤에 있는 아저씨들!
1, 2, 3, 4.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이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이야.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1, 2, 3, 4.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다 같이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Yeah, break it down.
우리 마이크 내려놓고 나랑 춤 한번 출까? 됐어? 흔들어. 하나, 둘, 셋, 넷.
자, 다리 일어나서 박수 주세요.
좋다. 이거 살 빠지겠다 이러다가.
그대 눈동자를 보면서 미래를 꿈꾸기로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은 우리들의 삶을 위하여
그래, 또 내려가, 내려가. 아싸!
가슴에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발 안 아파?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신발 줘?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잘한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그대 기쁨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터미네이터요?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다같이 부자에서
둘, 셋, 넷, 그만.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그래. 더 흔들어요. 중심은 잡고, 무게 중심은 잡고.
제가
Say ho! Say ho! Say 울랄라 울랄라! 누가 맥주 먹였어요?
끝났어? 뭐 어떻게 하나 이거 하고 싶은 대로 하시고. 아, 그만해야지. 그래 고생했어. 제가 다른 건 할 건 없고 너무 고생하셔. 큰 절이나 받으시오. 다 고생하셨어 진짜. 너무 몸에 너무 고생하셨어 진짜. 진짜.
흙이 좋아, 흙이 좋아. 맨발로 걷는데 흙이 부드럽고 보드랍고 참 좋더라고요.
네, 그렇게. 아, 그래? 아, 나는 발 다칠까봐 신발 던져줄라 했지.
아니, 괜찮아요.
오메. 자, 진짜 <laughs> 진짜 할 말이 없어요. 저도 실제로 처음 봤는데 이게 <laughs> 진짜 어떤 사람이 와도 어떤 가수가 오고 어떤 연예인이 와도 이렇게 분위기를 잘 마셔. 어떤 <laughs> 누가 와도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요? 그죠?
갔어.
정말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제가 다른 거 줄 건 없고 이거는 저 남편분 갖다 드리고.
감사합니다. 자, 절 한번 올리고 가겠습니다.
그래요.
네.
그래요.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얼른 이제 현모양처처럼 들어가. 직업이 현모양처니까 들어가야지. 그치.
차비 좀 주세요.
차비 알아서 줄게. 걱정하지 마라. 들어가셔. 야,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사람 하나가 행사를 공연을 하고 왔는데 이렇게 무대가 이렇게 난장판이 돼버냐? 뭐야 이건 진짜. 아니, 이거 그 진행팀 좀 요거 좀 치워주시면 안 돼요? 이거. 아니, 저 가기 전에 남편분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아니, <laughs> 야, 진짜. 그 형님 이거 음료수 한 잔 드십시오. 예. 재밌게 놀고 다 뵙겠습니다. 야, 진짜 요거 좀 치워주. 그 감독님 그 음향 하시면서 이거 드시면 안 되고, 예? 아따 만나겠지. 그 식혜니까 그건 드시고. 야, 진짜 그냥 어떻게 이렇게 한바탕 뒤집어 놓고 가지 사람이. 저도 어디 행사장 가면 웬만큼 잘 논다고 소문났는데 와, 저 텐션은 따라갈 수가 없네 진짜. 어떻게 그냥 제가 볼 때는 저분은 명품 신발 사면 안 될 것 같아. 분명히 어디 가면 한 짝씩 잃어버릴 것 같아요. 이제 집에 가면은 신발이 한 짝밖에 없어. 못 찾아가지고 이제. 아니, 저거 방금 잘못 던졌으면 저 내과 쪽으로 떨어진다니까. 내과 바로 앞에 떨어졌어요 진짜. 야, 진짜 너무 즐거우시죠? 오늘 세종시 김종서 장군 문화제에 오길 잘했다 하시는 분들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어디 가서 이런 공연을 보겠습니까? 진짜. 그죠? 자, 이제 좀.